사람이 어떤 실수나 잘못을 했어. 그래서 사과했어. 그럼 끝이에요. 두 번 다시 옛날 일을 얘기할 필요가 없는 거야. 또한 어떤 일을 잘했어. 칭찬하고 인정받고 축하했어. 그럼 끝. 항상 절도 있어야 되거든요. 근데 지난번에 엑스포 유치 실패했다고 미안하다고 사과했잖아, 대통령이. 사과했으면 거기서 끝나야 돼요. 그거로 된 거야, 국민들은. 근데 또 부산까지 가서 떡볶이를 먹으면서 국민의 아픈 마음을 위로하는 게 아니라 본인들의 아픈 마음을 위로하는 거로 보여요. 본인들이 서운한 거야. 그렇게 노력했는데 안 돼서. 왜냐하면 떡볶이는 본인들이 먹지 부산 시민들이 그걸 보면서 무슨 위로받아. 남 떡볶이 먹으면서 위로받는 사람 있습니까? 그러니까 이번 정부는 국민 수준을 너무 어리게 보는 거야. 그럴 필요 없어요. 부산 시민들이 그 정도 의식이 아니야. 다 이해했어. 지난번에 대통령이 사과하고 그렇게 열심히 유치활동 한 거 다 알거든. 그러면 된 거야. 최선을 다했고 안 돼서 아프고 미안해. 끝! 달랠 필요가 없는 거를 오히려 국민 수준을 낮게 보고 폄훼한 꼴이 돼버린 거죠.